예.
건강해.
세뱃돈 주세요 그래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줘야지.
세뱃돈 줘. 중3이야 이제.
중3이라 세뱃돈 줘야지. 세뱃돈 줘야지.
오, 야, 와.
세뱃돈 줘야지.
바로 저금.
바로 저금해.
저금해야 된다. 너 이거 쓰지 말고 엄마 줄 거야.
야, 세뱃돈.
저금 안 하면 뺀다. 알지?
너도
저요?
조언 받아.
아, 너도 세뱃돈. 복돈이야.
야,
받아.
감사합니다.
야, 며느리도.
너도. 복돈이야.
감사합니다.
너 한 사람 빠졌는데?
네?
우리 우찬이 거 빠졌네. 복돈. 아, 너 안 줬잖아, 할머니가.
다 왔어요. 여기 잠깐 내릴 거예요. 여기 뭐야? 아, 이거 막아놨어.
여기서 계속 평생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좋겠어.
여기네. 와, 사람 하나도 없다.
아, 산꼭대기
돌려가지고 내려와서 절로 들어갈게요.
집이 저 산에 다 있어.
여기는 no parking이고 반대쪽만 돼요. 배다리 춤춰. 알았어, 찍었어. 아, 저 다리 모아. 일단 다리 모아. 팔을 뒷짐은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니, 민찬아, 폰 좀 쳐봐. 이렇게도 이렇게도.
<laughs> 그건 여자 폼 아니야?
보고. 아니야. 남자 폰도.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봐. 들어봐. 다리 하나 들어봐. <laughs> 뭐.
됐어, 됐어. 오케이. 이제 우리 가족 찍어줘, 엄마.
하나, 둘, 셋. 찍습니다. 포즈 좀 이쁘게 하세요. 이쁜 사람들 이쁘게 하세요.
여기도 엄마 헐리 사인 보여?
저, 안 보여. 여기.
아, 여기 헐리까지는 보이네.
아, 여기까지 여기 있으면 보이.
야, 이건 뭐, 이건 뭐, 이거. 야, 이건 뭐 거리가 뭐. 맞다. 이거 뭐, 이거 뭐, 거리가 뭐. 오, 좋아. <laughs> 에일리? 에일리 느낌 나는데, 에일리?
카지노예요. 아닌가? 아니겠지?
극장. 카지노가 아니고 극장. 극장 느낌. 와, 여기도 멋있네. 오이씨. 민찬아, 민찬이도 대충 봐. 가자. 뭐. 내려가 봐.
무슨 뜻이라고 말했어?
네?
뭐라고 말했어, 제가?
뭐라 말했는데?
제가 지금 뭐라고 말했어?
못 들었어.
$5 for souvenir 이라고 말했잖아.
Souvenir?
Souvenir가 뭐야?
Souvenir.
Souvenir가 잡화, 잡화. 잡화가 거라고.
사진이라 그러고. 사진 사진.
사진, 사진 이러고. <laughs> 사진, 사진. 아니, 저런 무슨
엠버경 뭔데?
나도 떴어 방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겁나 무서워 여기.
아이씨. 스파이더맨이 씨.
갑자기 악세가 지금.
갑자기 스파이더맨이 나쁜 놈이었어. 씨. 악당 스파이더맨.
Photo photo 이래가지고.
어때, 괜찮지? 이제 미국 갔지? 민창이도 선글라스 끼고 은찬이도 끼고 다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 돼. 지금 눈이 부셔가지고 안 돼 이거 좀. 형아 있어 없어? 엄마 것도 있지?
미끄러졌어.
뭐가? 아니? 괜찮은데 왜? 왜 안 끼냐? 은찬이 왜 안 껴? 은찬아! 은찬이 선글라스 갖고 왔어? 선글라스 차 있어? 갖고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앞으로 1시간 반 동안 있어야 돼.
전혀 안 보여 진짜.
아, 그래? 가자 그러면. 어디로 가고 싶냐? 일로 가볼까?
민찬아, 비켜봐봐. <laughs> 야, 어디가 있어? 민찬아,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사진 찍어. 민찬아, 여기 봐. 하나, 둘. 뭐라고? 뭐 살라고? 뭐 살라? 뭐 살라고?
여기 하리보가 엄청 커요.
하리보, 하리보 엄청 크. <laughs> 하리보가 엄청 크다고 지금.
뭐가?
딱 봐도 맛있겠지? 비프, 소고기.
아니, 먼저 먹어. 할아버지랑 할머니 드시게 잘라놓은
먹어, 얼른.
은찬아, 은찬이도 여기 와서 이거 먹어봐.
아버님 이거 드세요.
엄마. 올라갔어. 민찬이는? 올라가.
올라가라고. 올라오라고.